자, <clears throat> 본문 1 내용 보겠습니다. 해석은 여러분 이 수업 듣기 전에 해석은 미리 선생님이랑 그 전에 확인을 해가지고 해석은 일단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이 지금 내용은 그 해석 부분을 주로 보는 게 아니고 해석이 완료됐을 때 그 단원에 나와 있는 중요한 문법들을 위주로 보기 때문에 해석을 다시 여기서부터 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 듣기 전에 해석은 반드시 선생님하고 같이 확인을 해가지고 거기 부분 완전히 검토를 받고 그 다음에 이걸 하시기 바래요. 아니면 준비를 다 하시고 밑에 나와 있는 이런 해석 부분들은 이 나와 있는 이런 해석 부분들은 별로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직역을 하지 않고 그냥 하다 보면은 이 내용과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직역을 통해서 내용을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하십시오. 자, 일단 <clears throat> 여기 쓰이는 to play 부분부터 볼게요. 자, 보다시피 to play는 경기할 오직 2분이 남다라는 말로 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지금 형용사 역할로 사용되는 그런 to부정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굳이 볼 거는 마지막 부분에 있는 여기 team they were determined to win인데 우리가 이 determine이란 단어가 가지고 있는 원래 뜻이 그 아래쪽에 보시면 나와 있겠지만 자, 뭔가를 결심하다는 단어로 사용을 합니다. determine 자체로만. 그래서 determine 다음에 to 부정사 쓰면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라는 뜻이 되는데 우리 책에서는 be determined 그 다음에 to 부정사 쓰는 이런 숙어로 영어에 사용되고 있죠. 뭐뭐 하려고 결심하다라는 뜻으로. 자, 이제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determined라는 단어가 영어에서 결심이 확고한이라는 상태의 어떤 걸 나타내는 형용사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과거 분사가 되겠죠. 과거 분사는 보다시피 형용사의 역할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여기 부분을 우리가 이제 해석할 때는 다른 것보다는 그쵸, be determined 다음에 이렇게 to 부정사를 뒤에 적어서 문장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에서는 이 since가 우리가 since의 뜻이 두 가지가 있죠. 뭐뭐 이후로 두 번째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since, because나 또는 as와 같은 뜻으로 사용하는 이 이유를 나타내는 게 있는데 바로 여기서는 이 뜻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뭐이기 때문이죠. 그것은 이 close game의 close라는 단어가 여기서 사용되는 것은 우리가 보통 가까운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가까운의 뜻이 아니고 근소한, 뭐 근소한, 그 다음에 접전인이라는 뜻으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접전인. 자, 여기서는 이 뜻으로 사용되는 close입니다. 아주 그것은 접전인 게임이었기 때문에 우리 책에서 뭐 박빙이란 말 썼습니다. 자, 그 whole evening이니까 전체의 저녁에라는 말로 그거는 여기서 말하는 저녁 내내란 말이죠. 이때 whole의 뜻도 전체의 뭐뭐 내내란 말이니까 저녁 내내 중 내내에 가장 박빙의 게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이 되겠죠. 자, 일단 여기에서 since 우리가 알고 있는 이유를 나타내는 의미의 접속사로 사용되어 있고 이 had been을 쓴 이유가 이제 중요한데 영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렇게 had been 우리가 과거 완료라는 기본적인 그 명칭을 갖고 있고 주로 과거 완료는 대과거, 대과거의 내용을 나타낼 때 쓰죠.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 여기서 굳이 대과거인 우리가 had been을 쓴 이유는 아마 여기가 그 the whole evening이라는 그 저녁 내내라고 하는 이거를 이제 우리가 기준으로 이제 저녁 내내잖아요. 그럼 이걸 기준으로 그 뭐 더 이전에 있었던 일 정도로 우리가 쓰시면 되겠죠. 그것보다 더 이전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네요. 더 이전부터 그 지금 저녁 내내 되는 이 지금 evening을 기준으로 이때까지 내용을 나타내기 때문에 대과거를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요. 밤 저녁 내내 아주 근소한 게임이었어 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볼고, 선생님 깜빡하고 넘어갔네요. 여기 each team에. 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each란 단어는요. 자, each 뒤에는 항상 이렇게 단수명사.
쓰는 거. 여기가 이제 여기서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best players, 최고의 핵심 선수들이죠. 각각의 팀의 선수들은 그 결과 박빙의 게임이기 때문에 역시 그때 마찬가지로 과거부터 대과거부터 과거까지죠. <clears throat> Hadn't left the field. 경기장을 떠나지 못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둘 다 같은 과거 완료를 사용했던 문장 형태입니다. 요거 좀 주목해 보시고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once란 단어의 뜻이 일단 뭐뭐 하면 이라는 뜻을 우리가 주로 많이 썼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는 이 뜻이 이렇게 써버리면 좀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윈스턴의 고등학교 코치는 마침내 알았었다. 일단 알았었으면 좀 뭔가 이상하죠. 그죠? 그 이유가 여기에서 지금 우리 once의 뜻을 보통 이렇게 구분을 할게요. once 뒤에 만약에 그 he knows the 뭐 뭐 뭐 이렇게 나온다면 그가 일단 알면 이렇게 현재형을 쓰게 되면 이거는 일종의 조건을 나타내는 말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일단 그가 그것을 알게 되면. 왜냐면은 일단 뭐뭐 안다는 내용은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종의 미래의 내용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once라는 접속사, 이 접속사 뒤에 이 동사가 현재를 쓰게 되면 이 현재형, 보통 우리가 현재는 그러니까 조건을 나타낼 때는 미래형을 못 쓰고 대신에 현재형을 쓰도록 하는 게 이제 문법적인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knows가 들어가면 그가 앞으로 안다라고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일단 뭐뭐 한다면이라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조건의 뜻 쓰이는데 똑같은 once인데 그 안에 들어갔던 내용이 현재가 아니고 이제 과거형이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이거는 똑같은 뜻인데 이거는 조건 나타낼 수가 없죠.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과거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똑같은 뜻인데 똑같은 once가 쓰였는데 일단 뭐뭐 했을 때 라는 이거는 실제 일어났던 일을 나타내죠. 자, 바로 여기에 쓰이는 지금 이 know, knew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건의 뜻이 아니고 그냥 여기서는 뭐뭐 일단 뭐뭐 했을 때라는 시간 나타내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윈스턴 고등학교의 코치가 마침내 that 이하의 내용을 알았을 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 건 이 뒤쪽에 동사가 were가 나왔죠. 자, 그럼 주어가 뭐냐라고 하는데 주어는 all the seniors가 주어입니다. 물론 지금 그 사이드라인에 있는 이라는 이 전치사 뒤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지만 일단 주어와 동사는 이렇게 복수, 복수인 수의 일치가 이루어진다 라는 거. 자, 그리고 뭐 나온 것처럼 모든 얘네 그 모든 그 4학년 학생들이 허락되어졌다. To play. 자, 몇 초 동안 뛸 수 있도록 허용이 되어졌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제 few라는 단어를 조금 보시면 여기 seconds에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하는 이유는 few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few라는 단어나 또는 a few라는 단어는 뒤에 셀 수 있는 명사를 사용하죠. 셀 수 있는 명사 이렇게 s나 es가 들어가는 그것과는 좀 대조적으로 우리가 a가 들어가거나 또 빠지는 little이란 단어는 그 뒤에 셀 수 없는 명사는 명사를 사용합니다. 이것들을 구분을 좀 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중간에 보시면 여기도 역시 동사 was가 나왔어요. 물론 앞에는 at, Ethan, Ethan이라고 하는 얘를 지금 가리키지만 이렇게 컴마 보이시죠? 컴마 보이고 이렇게 컴마 보이시죠? 이 Ethan은 원래 이 문장이 주어가 아니고 이렇게 중간에 삽입 들어간 건데 왜 삽입을 했느냐? 자, 앞에 문장의 주어는 사실은 여기서 one이에요, one. 자, 우리가 주어가 뭐가 주어라 그랬죠? 영어에서 주어는 맨 처음 나오는 명사를 우리가 주어라 그런다 그랬죠? 바로 얘가 지금 맨 처음 나온 명사죠. 자, 그런데 이제 이 4학년 학생들 중에 한 명이 이게 주어인데 이 한 명에 해당되는 내용, 이 사람이 누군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뒤에 이렇게 이슨이라는 사람을 썼어요. 이게 일종의 동격이 되겠죠. 자, 어쨌든 주어는 one이고 그래서 동사가 was가 됩니다. 그 4학년 학생들 중에 한 명이 있다는 이렇게 해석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had 플러스 pp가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잠깐 봐야 될 거는 우리가 대과거를 나타낸다 그랬죠. <clears throat> 뭘 기준으로? 이 기뻤다라는 기준이 바로 이겁니다. 자, 기뻤다라는 그 과거를, 기뻤다라는 이 과거를 기준으로 지금 이 뒤에 있는 내용은 더 이전의 내용입니다.
어떤 시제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뻤던 것은 경기가 이제 거의 이제 우승에 가까워지고 있었던 그 순간을 말하고, 자, 그건 더 이전에, 다시 말해서 대과거부터 엄밀히 따자면 지금 기뻐했던 이 순간까지, 과거까지, 여기까지 그는 결코 any of the game, 어떠한 경기에서 뛰어본 적이 없다라는 그런 표현을 지금 사용을 했어요. 여기서 잠깐 적을게요. 우리가 had 플러스, 여기서는 played라고 하는 had 플러스 pp가 사용됐죠. 그런데 역시 우리가 현재 완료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never가 들어갔는데 결코 뭐뭐 해본 적이 없다라는 <clears throat> never를 쓰는 순간 경험을 나타내는 그러한 내용으로 쓰입니다. 물론 뒤쪽에 보시면 before란 단어도 나와 있어요. 이전에는 결코 뭐뭐 해본 적이 없다라는 이 before란 단어도 역시 경험을 나타낼 때 쓰죠. 우리가 이걸 어디서 많이 봤죠? 현재 완료 있죠? 현재 완료. have나 has 플러스 pp를 쓰는 이 현재 완료 구문에서도 기억나시겠지만 같이 쓰이는 내용 중에 never나 또는 before를 사용하면 여러 가지 중에 경험의 역할을 쓴다. 경험의 역할로 사용한다라고 배웠던 바로 그거가 과거 완료에서도 똑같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never라는 단어가 들어감으로써 경험을 의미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 any가 들어간 이유는 굳이 따지면 앞에가 never라고 하는 부정어가 있죠? 부정. 그리고 보통 any는 부정문에서 사용하니까 그래서 여기는 지금 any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해석상 그는 결코 어떤 게임에도 이전에 뛰어본 적이 없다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고, 다음 내용은 뭐 여기에서는 chance니까 기회를 얻었는데 뭐뭐 할 기회죠. step onto는 어디 밟을 기회, 잔디를 밟을 기회라는 역시 이것도 명사인 chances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들 이거 <clears throat> 방송 듣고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 1차적으로 선생님이 문법 설명해 주는 거니까 선생님한테 잘 안 되는 부분 꼭 가지고 와서 질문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역시 여기서도 우리 앞에서 나왔던 one of라는 거죠. 뭐뭐들 중에 하나입니다. 뭐뭐 하나라는 표현으로 사용하죠. 그러다 보면 뭐뭐들 중에 해당되는 바로 여기 뒤에 나오는 명사에는 이렇게 복수형인 s가 들어가겠죠. 우리의 선수들 중에 한 명이 그것을 recover란 단어는 우리가 원래 이 recover의 뜻은 회복하다라는 뜻이 있죠. 자, 회복하다. 근데 이 뜻만 있는 건 아니에요. 뭔가를 우리 단어장 잘 뒤져보시면 아시겠지만 recover는 뭔가를 되찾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바로 이 뜻으로 사용되는 그것을 되찾았고 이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뭡니까? 바로 앞에 나와 있는 the ball이 되겠죠. 그리고 빨리 필드로 뭐 뛰어갔다. 그것과 함께 역시 그것도 it가 그 볼이 되겠고, 자, 여기서 잠깐 볼 거는 이 1번과 2번 각각 and라고 하는 등위 접속사를 이용한 병렬 구조죠. 뒤에 여기도 과거, 뒤에도 과거형이 사용되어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에따는요, 그를 바로 뒤에 쫓아갔다라는, 우리가 run after가 뭔가를 쫓아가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그것보다는 이 right란 단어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right 뜻은 뭐 오른쪽 뭐 이런 뜻이죠. 오른. 이 오른이 맞나? <laughs> 자, 그리고 또는 오른쪽이라는 뜻도 있지만 우리 책에서 쓰이는 이 지금 right는 뭐뭐 바로 바로라는 뜻으로 사용하는 그러한 right가 되겠습니다. 바로 그를 뒤쫓아갔다. 자, to catch up. Catch up이란 말은 뭔가를 따라잡기 위해서라는 의미로 사용됐겠죠. 뭐뭐하기 위해서. 이때 쓰이는 to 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쓰는 부사 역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as도 전치사가 굉장히, as도 지금 접속사로 뜻이 굉장히 많아요. As도. 자, 우리가 일단 앞에서 나왔던 뭐뭐 때문에라는 뜻도 있고, 여기처럼 뭐뭐 할 때라는 뜻도 있고, 3번 뭐뭐 할수록, 뭐뭐 하는 뭐뭐 하는 대로 등등등 뜻이 굉장히 많죠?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우리의 그 선수가 got close to the end zone, 그 end zone에 가까이 갈수록 가까워졌을 때 그는 에탄을 봤다. 자, 여기서 지금 선생님 초록색 많이 쓰는 이유는 이게 우리가 이제 지칭하는 대명사를 잘 고르는 거거든요, 지금. 자, 여기서 지칭하는 게 누구를 가르치는지. 여기서 지금 첫 번째 이 him이 가리키는 건 누구고, 자, 지금 그 다음에 이 he도 누구고, 그 다음에 이 he도 누구고. 지금 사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his나 전부 누구를 가리킨 겁니까? 자, 공을 잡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him, 그 선수 중에 한 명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와 있는 he도 역시 선수 가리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him도 역시 선수를 가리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쓰이는 이 his도 역시 전부 우리의 our player를 가리킵니다. 요거 정리 잘 하셔, 나중에 이제 하시게 되면 이게 각각 누구를 가리키는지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게 서술형 대비라고 나왔는데 이게 조금 이런 것들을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겁니다. 왜냐면 이 영작 그대로 시험에 낼 수도 있으니까. 문법적으로 일단 여기에는 첫 번째 거 instead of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자, instead of는 한마디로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치사다 보니까 그 뒤에는 여기 running과 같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겠죠. 일단 이게 옆 처음에 나와 있는 문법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kindly란 단어인데요. kindly는 친절하게 라고 하는 이거는 역할이 뭡니까? 부사입니다. 부사가 하는 역할이 뭐냐? 바로 그 뒤에 passed the ball, 그 공을 패스한다라는 것은 이 지금 패스라고 하는 이 동사를 이 부사가 이렇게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는 부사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 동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바로 여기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법은 자, 우리가 영어에서 so that이 이렇게 쓰입니다. So that이 쓰이면 so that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1번은 그 결과 뭐뭐 하다라는 결과로 쓰이는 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쓰는 뭔가 우리가 목적을 나타내는 뜻으로 쓰이는데, 여기서 쓰이는 so that은 바로 이 목적을 나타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so that 뒤에 이렇게 조동사가 나오는 경우, 조동사란 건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얘기죠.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우리가 so that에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쓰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거를 같이 넣어서 우리가 해석해 보면 <clears throat> 자, 곧바로 앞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대신에 그 선수는 친절하게도 뭐 했다? 패스했다. 그 공을 에단에게. So that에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 그랬죠? 그가 그 터치다운을 하기 위해서, 하게 하기 위해서겠죠. 이때 he는 누굽니까? 그렇죠. 여기서는 에던이 되겠죠. 아까 앞에 나왔던 그 지문 기억나시죠? 여기에 나와 있는 he들은 전부 그 선수를 의미한 거고 마지막에 터치다운을 하는 것은 결국은 에던이 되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에던이 터치다운을 할 수 있도록 공을 뭐 패스를 했다라는 이런 형태 문장이 됩니다. 자, 요건 나중에 우리가 시험 보기 전에 한번 이 부분은 따로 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고요.